지금 차가 되게 많은데요. 앞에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간단한 간식 좀 하고.
그렇습니다. 배당 매장에 배포해주세요.
커피?
싶어.
아까 내가 이제 옆에서 지켜봤을 때 독구 옆으로 이제 접안을 했잖아요. 그런 경우 바로 자가용 운전하듯이 핸들 꺾어서 바로 가버리면 아까 내가 가다가 스톱했잖아요. 그리고 핸들 일자로 하고 앞으로 더 뺀 다음에 아까 그냥 갔으면 뒤에가 꼬리를 탁 쳤거든, 그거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, 이게 차가 좀 길다 보니까는 아주 익숙한 그게 없거든, 그게. 그래서 절대 하루아침에 되는 거예요. 이거는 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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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은 그게 이제 느는 거거든요. 요소수 좀 넣어주세요.
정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
이거 뺄 때 흘리니까 조심해야 돼요. 오케이.
주입을 시작하였습니다.
Yes. 상차하는 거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었는데, 아무래도 오늘 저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뭐 좀 많이 느꼈던 것도 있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 내일 또 하차하는데 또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내가 또 이렇게 가르치면 되니까, 간만에 좀 같이 이렇게 운행을 하니까 나도 참 재밌고 또 사장님도 참 재밌다고 또 그렇게 하니까 또 한편으로 또 뿌듯하네요. 또 이렇게 해서 또 한 사람의 또 트럭커가 또 이렇게 일하는 데 있어서 뭐라 할까, 젊은 나이지만 좀 많은 일을 해보신 분이거든. 그래, 트럭커가 되기 위한 과정을 뭐 저로 인해서, 우리 회사로 인해서 한 사람이 이렇게 탄생이 된다는 거에 대한 큰 좀 뿌듯함이랄까? 아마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산낙지도 있는데? 야, 가스번호 이런 번호가 진짜 오랜만에 보네.
조종을 하시는 거예요? 혼자 오시는
야, 짐벌이라고 해가지고. 내일부터는 이제 하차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홀로서기를 또 이제 해야 하니까. 또 어려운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요. 그러면 돼.
여성 트럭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트럭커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